당신은 이 집안 망신이야.
한 남자가 그녀 얼굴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장례식장은 그 순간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유언장이 낭독되자 모든 시선은 그녀에게 쏠렸죠. 간병인에게 전 재산을 남긴다는 그 말 한 줄. 그리고 그날 밤 대문 앞엔 찢어진 사진 한 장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는 대체 저와 어떤 관계였던 걸까요? 그럼 지금부터 그 사연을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말이 돼? 저 간병인한테 전 재산을 넘겨? 정명훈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장례식장이 술렁이기 시작했죠. 변호사가 나타나 유언장을 낭독했습니다. 전북 완주의 저택과 토지, 3억 원의 예금, 모든 것을 간병인 최하연에게 남긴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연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정명훈은 점점 더 격해지더니 하연의 얼굴에 물을 끼얹었습니다. 당신이 이 집안 망신이야. 이거 끝까지 가보자. 조문객들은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간병인이 치매 걸린 노인을 꼬드겨서 유산을 가로챈 것 아니냐는 말들이 나왔죠. 그날 밤 하연은 저택으로 돌아왔습니다. 대문 앞에서 찢어진 흑백 사진을 발견했죠. 어린 소녀와 중년 남자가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단 한 번도 널 놓은 적이 없었다. 하연은 사진 속 어린 소녀가 어딘가 익숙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보육원에서 자란 고아였고 부모에 대한 기억도 없었죠. 그날 밤 하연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하연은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할아버지의 방을 정리하던 중 침대 밑에서 낡은 나무 상자를 발견했죠. 상자 안에는 이상한 물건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혈액형 카드, 머리카락이 든 작은 봉투, 그리고 봉투 하나. 봉투에는 하연이 18번째 생일에 전해달라고 적혀 있었는데 이미 그 나이는 한참 지났죠. 하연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열었습니다. 나는 널 직접 부르지 못했다. 부르면 내 삶까지 무너질까 두려웠다. 그래도 너는 내 딸이었다. 하연은 편지를 읽고 또 읽었습니다. 믿을 수 없었죠. 자신이 문석규의 친딸이라니. 그렇다면 자신이 간병인으로 선택된 것도 우연이 아니었단 말인가요? 편지에는 더 자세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연의 어머니는 젊은 시절 문석규와 사랑했지만 임신 사실을 알고 홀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가난했던 자신을 문석규의 집안에서 반대했기 때문이었죠. 문석규는 평생 딸을 찾아 헤맸지만 멀리서 지켜보는 것만 할 수 있었죠. 하연은 자신의 정체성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단 말인가요? 그렇다면 자신은 누구인가요? 다음 날 하연이 마을을 걸어가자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치매 노인 속여서 유산 받아낸 거라며 뉴스에도 나왔던데 저 간병인 간 보러 들어간 거였네. 하연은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사기꾼으로 보고 있었죠. 하지만 정작 자신은 아무것도 몰랐는데 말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하연은 거울 앞에 섰습니다. 찢어진 사진 속 어린 소녀와 자신을 비교해봤죠. 눈매가 비슷했습니다. 코 모양도 닮아 있었고요. 그날 밤 하연은 할아버지와 함께했던 1년을 되돌아봤습니다. 할아버지가 자신을 바라보던 따뜻한 시선, 가끔 보이던 안쓰러운 표정, 그리고 자주 하시던 말씀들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사람은 피보다 마음이 먼저야. 이제야 그 말의 진짜 뜻을 알 것 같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자신에게 피로 연결된 딸이지만 마음으로도 진짜 딸이 되어주길 바라셨던 것 같았죠. 하지만 동시에 분노도 올라왔습니다. 왜 진실을 말해주지 않으셨을까요? 왜 자신을 간병인으로만 대하셨을까요? 그렇게 오랫동안 혼자 살게 내버려 두셨을까요? 하연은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기쁨과 분노, 그리움과 원망이 뒤섞여 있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두려웠습니다. 이 진실이 알려지면 상황이 더 복잡해질 것 같았거든요. 며칠 후 하연에게 예상치 못한 방문객들이 찾아왔습니다. 부동산 중개업자들이었죠. 이 땅이 조만간 개발된다는데 지금 팔면 최소 30억 받아요. 하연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유산 분쟁 중인 땅을 저렇게까지 사려는 이유가 뭘까요? 더구나 이 외진 시골 땅이 그렇게 비싼 값에 팔릴 리가 없었죠. 호기심이 생긴 하연은 드론을 빌려 땅을 살펴봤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열화상 이미지가 이상했죠. 논밭 아래 특정 지점에만 열이 이상하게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슬쩍 들려온 소문도 궁금했습니다. 석규 씨가 죽기 전에 자꾸 땅을 파달라 했거든. 시멘트층 밑에 뭐가 있대. 하연은 점점 의심스러워졌습니다. 이 땅에 뭔가 숨겨진 것이 있는 건 아닐까요? 그때 정명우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정중한 모습이었죠. 하연 씨, 우리가 감정적으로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집안의 명예를 생각해서라도 유산은 되돌려 주셔야 해요. 하연은 정명우의 말에 뭔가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화를 내더니 왜 갑자기 이렇게 정중해진 걸까요? 며칠 뒤 하연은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정명우가 운영하는 회사가 폐기물 처리업체라는 것이었죠. 태성환경이라는 회사였는데 불법 폐기물 매립으로 여러 번 문제가 됐던 곳이었습니다. 하연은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명우가 이 땅을 되찾으려는 이유가 유산 때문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날 밤 하연은 할아버지의 방에서 또 다른 단서를 찾았습니다. 서랍 깊숙이 숨겨진 신문 스크랩들이었죠. 모두 불법 폐기물 매립에 관한 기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사들 여백에는 할아버지의 메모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절대 묻히게 해서는 안 된다. 하연이가 진실을 알아야 한다. 하연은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자신에게 남겨주신 것이 단순한 유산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죠. 이것은 어떤 진실을 밝혀내라는 메시지였습니다. 다음 날 정명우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위협적인 모습이었죠. 하연 씨, 이 땅 일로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당신에게 좋지 않을 거예요. 하연은 확신했습니다. 이 땅에 분명히 뭔가 숨겨진 것이 있고 정명우는 그것을 감추려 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할아버지는 자신이 그 진실을 밝혀내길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이죠. 하연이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하자 이상한 일들이 연달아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아침 문 앞에 택배 상자가 놓여 있었죠. 상자를 열어본 하연은 경악했습니다. 안에는 찢어진 속옷과 핏자국이 묻은 나무 조각이 들어 있었거든요. 명백한 협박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더 무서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집에서 가스 냄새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다행히 하연이 빨리 발견해서 큰 사고는 면했지만 이것도 우연이라고 보기는 어려웠죠. 누군가 하연의 핸드폰을 해킹한 것 같았습니다. 통화 내용이 어디선가 새어나가고 있었고 문자 메시지도 누군가 먼저 읽고 있는 것 같았죠. 그때 정명우가 나타났습니다. 하연 씨, 당신이 이 일을 계속 파헤치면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 땅은 사람 하나 묻는데 충분히 넓은 곳이거든요. 정명우의 말은 더 이상 회유가 아니었습니다.
명백한 협박이었죠. 하연은 자신이 생명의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밤마다 누군가 집 주변을 배회하는 것 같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검은 그림자가 지나가곤 했죠. 하연은 잠을 제대로 잘 수 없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정명우가 언론에 흘린 이야기 때문에 하연은 완전히 사기꾼으로 낙인 찍혔죠. 간병인이 치매 노인 꼬드겨서 유산 가로챘다며? 정말 뻔뻔하네, 저런 사람이. 하연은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마을에서는 따가운 시선을 받았고 집에서는 생명의 위협을 느꼈죠. 그럼에도 하연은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자신에게 맡기신 진실을 밝혀내야 했거든요. 하연은 곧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받은 건 유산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목숨 걸고 막으려 했던 무언가의 열쇠였다는 것을. 그리고 정명훈은 그 열쇠를 다시 가져가려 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날 밤 하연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혼자서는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도움을 요청하기로 한 거예요. 그런데 누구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하연은 오래전에 연락을 끊었던 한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그 사람이라면 이런 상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았죠. 하지만 그에게 연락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상처를 준 사람이었거든요. 하연은 결국 연락을 끊었던 사람에게 손을 내밀기로 했습니다. 서수혁, 탐사 유튜버였죠. 수혁은 전직 탐사보도 기자였습니다. 지금은 진실탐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죠. 두 사람은 과거의 연인이었지만 하연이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으며 멀어졌습니다. 하연이 전화를 걸자 수혁은 냉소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진실? 너한텐 진실보다 생존이 먼저였잖아. 수혁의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과거에 하연이 그와 헤어진 이유는 복잡했죠. 당시 수혁이 추적하던 사건에 하연이 연루될 뻔했었거든요. 하연은 위험을 느끼고 그를 떠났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연이 문석규의 편지와 신문 스크랩, 그리고 지금까지의 상황을 설명하자 수혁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족 문제가 아니야. 범죄야. 넌 상속인이 아니라 증인으로 이용당하고 있었어. 수혁은 하연이 가져온 자료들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할아버지의 메모, 폐기물 처리업체 관련 기사들, 그리고 정명호의 협박까지 모든 것이 하나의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수혁은 자신의 취재 경험을 살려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정명호가 운영하는 태성환경이 그 땅에 불법으로 폐기물을 매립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문석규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죽기 전에 증거를 하연에게 넘긴 것 같았습니다. 문석규 할아버지는 당신을 단순히 딸로 인정한 게 아니야. 당신을 이 사건의 증인으로 만든 거야. 하연은 충격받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 선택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린 것이라니요. 수혁은 하연에게 제안했습니다. 함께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쳐서 정의를 실현하자고 말이죠. 하지만 그 과정이 위험할 것이라는 것도 분명히 했습니다. 이 일을 끝까지 해낼 각오가 있어? 정명훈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하연은 망설였습니다. 지금까지도 충분히 위험했는데 더 깊이 들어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었죠. 하지만 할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떠올랐습니다. 하연에게만 보여줘. 할아버지는 자신이 이 진실을 밝혀내길 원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좋아. 끝까지 가보자. 하연의 결심에 수혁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의 상처를 뒤로하고 함께 진실을 찾아 나서기로 했죠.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이 정명호는 이미 그들의 만남을 알고 있었습니다. 수혁과 함께 조사를 시작한 하연은 더 많은 증거들을 발견했습니다. 문석규 할아버지가 숨겨놓은 자료들 중에는 태성환경의 내부 문서들도 있었죠. 하연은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정명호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땅을 넘기겠다고 말한 것이었죠. 명우 씨, 생각해보니 이 땅이 저에게는 너무 큰 짐이에요. 포기하겠습니다. 정명호는 예상보다 빨리 응답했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말이죠. 현명한 판단이네요. 계약은 직접 만나서 하시죠. 하연은 조건을 걸었습니다. 계약을 할아버지의 저택에서 하자고 말이죠. 정명호는 잠시 망설이더니 동의했습니다. 수혁은 그동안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저택 곳곳에 몰래카메라와 음성 녹음기를 설치하기 시작했죠.
이거 한 번의 기회야. 정명우가 자백하게 만들어야 해. 수혁은 할아버지가 남긴 마지막 영상 파일도 발견했습니다. USB에 저장된 영상에는 문석규가 직접 나와서 태성환경의 불법 행위에 대해 증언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절대로 저 땅을 그들에게 넘겨주면 안 된다. 거기에는 수많은 독성 폐기물이 묻혀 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정명우는 유산이 아니라 범죄 증거를 감추기 위해 그 땅을 되찾으려 했던 것이었죠. 수혁과 하연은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녹음 장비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카메라는 잘 숨겨져 있는지, 그리고 경찰과의 연락망은 준비되어 있는지 말이죠. 계획은 간단했습니다. 정명우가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하연이 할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사과하라고 요구하는 것이었죠. 그러면 정명우가 실수로 진실을 털어놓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연은 긴장했습니다. 이 계획이 실패하면 자신이 더 큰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목숨을 걸고 남기신 진실을 밝혀내야 했으니까요. 수혁은 하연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과거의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함께 싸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났죠. 드디어 정명우와의 마지막 대결이 시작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고 이제 정의를 실현할 차례였습니다. 드디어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정명우는 법무사와 함께 저택을 찾아왔죠. 그의 표정에는 승리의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하연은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를 건넸습니다. 정명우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서명을 시작했죠. 그때 하연이 말했습니다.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 자리에서 할아버지 죽음에 대해 사과하시는 겁니다. 정명우는 펜을 멈추고 하연을 쳐다봤습니다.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더니 비웃음을 터뜨렸죠. 치매 걸린 노인이 자살한 거 가지고 뭘 사과해? 그 늙은이가 알아서 죽어준 덕분에 일이 쉬워졌는데. 그 순간 수혁이 숨어있던 곳에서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정명우의 자백이 고스란히 녹음되고 있었죠. 하연은 더 자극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 땅에 뭔가 묻혀 있다고 하셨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는 거예요? 정명우는 점점 말이 많아졌습니다.
그 고집센 늙은이가 우리 사업을 방해했어. 폐기물 몇 톤 묻은 게 뭐가 문제야? 어차피 아무도 모를 텐데. 바로 그때 문이 열리며 경찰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정명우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뭐야, 이게 뭔 일이야? 경찰은 정명우에게 수갑을 채우며 말했습니다. 정명우 씨, 불법 폐기물 매립과 관련하여 체포합니다. 수혁이 나타나 USB를 경찰에게 건넸습니다. 그 안에는 문석규의 마지막 증언과 태성환경의 내부 자료들이 모두 담겨 있었죠. 정명우는 끌려가면서도 소리쳤습니다. 이건 함정이야. 녹취는 증거로 쓸 수 없어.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문석규가 남긴 물증들과 정명우의 자백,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불법 매립 흔적까지 모든 증거가 확보된 상태였죠. 하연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마침내 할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을 이뤄낸 것이었습니다. 수혁이 그녀의 어깨에 손을 올렸죠. 이제 끝났어. 정의가 승리한 거야. 하지만 하연에게는 아직 마지막 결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유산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죠. 정명우가 체포되고 며칠 후 언론에서는 태성환경의 불법 폐기물 매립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정명우의 회사는 국정조사 대상에 올랐고 수많은 피해자들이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죠. 하연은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시청 환경과에 찾아간 하연은 상속받은 모든 토지를 국가에 기부한다는 서류에 서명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은 놀라워했죠. 정말 이 넓은 땅을 모두 기부하시는 거예요? 네, 이 땅이 제대로 정화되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고 싶어요. 하연의 결정에 마을 사람들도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그녀를 사기꾼이라고 손가락질했던 사람들이 이제는 고개를 숙였죠. 며칠 후 하연은 수혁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습니다. 얼굴은 가리고 목소리만 변조한 채로 말이죠. 저는 돈을 상속받은 게 아니라 한 인간의 죄책감과 진실을 상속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더 이상 묻혀 있어선 안 됐습니다. 하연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지만 목소리는 단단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에게 혈육이라는 이유로 유산을 남기신 게 아니에요. 진실을 밝힐 용기가 있는 사람이라고 믿으셨기 때문입니다. 영상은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연의 용기에 감동했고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죠. 수혁은 하연에게 물었습니다.
후회하지 않아? 수십억 원을 포기한 거야. 하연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걸 얻었어. 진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게 됐으니까. 몇 개월 후 하연은 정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그 땅을 바라보며 서 있었습니다. 석양이 지는 들판은 평화로워 보였죠. 이제야 문석규 할아버지가 자주 하시던 말의 진짜 뜻을 알 것 같았습니다. 사람은 피보다 마음이 먼저야. 할아버지는 혈연이라는 이유로 유산을 남기신 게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사랑하고 정의를 실현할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믿으셨기 때문이었죠. 하연은 이제 진짜 상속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돈이나 땅이 아니라 용기와 신념을 물려받은 것이었습니다. 수혁이 다가와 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정의를 실현해낸 동지이자 다시 시작하는 연인이 되었죠. 하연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평범한 간병인이었던 그녀는 용기 있는 시민이 되었고 아버지의 마지막 선물인 진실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진짜 정체성도 찾을 수 있었죠. 진정한 유산은 돈이 아니라 올바른 마음이라는 것을 하연은 자신의 삶으로 증명해낸 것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깊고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